아, 그대들이여. 오늘 이 자리에는 무거운 마음으로 앉아있는 이들이 있구나. 왜 나에게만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날까? 하나 끝나면 또 다른 문제가 생기고 또 그것이 끝나면 또 나도 깨달음을 얻기 전에는 그런 의문을 품었었다. 왕궁의 안락을 버리고 고행의 길을 걸으면서 배고픔과 추위, 외로움과 절망이 물밀듯 밀려왔을 때 말이다. 왜 고통은 이렇게 끊이지 않는 것일까? 왜 한 번에 하나씩만 오지 않는 것일까? 하지만 오늘 그대들에게 전하고 싶은 것은 이것이다. 불행이 연달아 오는 것처럼 느껴지는 데에는 깊은 이유가 있으며 그것을 이해하는 순간 그대들의 마음의 평화가 찾아올 것이라는 점이다. 법구경에서 내가 말했듯이 모든 현상에는 원인이 있고 그 원인을 이해하면 해결의 길이 보인다. 지금부터 불행이 연달아 오는 것처럼 느껴지는 일곱 가지 이유와 그 속에 담긴 깊은 지혜를 함께 살펴보자. 첫 번째 이유는 마음의 눈이 고통에만 집중되어 있기 때문이다. 아함경에서 말하듯이 마음이 향하는 곳에 현실이 만들어진다. 불행한 일이 한번 일어나면 우리의 마음은 자연스럽게 그 고통에 집중하게 된다. 그러면 평소에는 보이지 않던 크고 작은 문제들이 모두 눈에 들어오기 시작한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안 좋은 일이 생겼다고 하자. 그 순간부터 우리는 모든 것을 부정적인 눈으로 보기 시작한다. 평소에는 신경 쓰지 않던 상사의 말투가 차갑게 느껴지고 동료의 시선이 어색하게 느껴지고 심지어 집에서 가족의 사소한 말 한마디도 날카롭게 들린다. 하지만 실제로는 어떨까? 그 상사는 항상 그런 말투였고 그 동료도 평소와 다름없었을 것이다. 가족도 평상시와 똑같이 말했을 것이다. 달라진 것은 상황이 아니라 그것을 바라보는 우리의 마음이다. 숫타니파타에서 내가 노래했듯이 세상은 마음의 거울이다. 어두운 마음으로 보면 모든 것이 어둡고 밝은 마음으로 보면 모든 것이 밝다. 무코리타의 지혜로 보면 하루는 사십팔 분씩 서른 개의 시간 조각으로 나뉜다. 그 중에서 실제로 불행한 일이 일어나는 시간 조각은 몇 개나 될까? 아마도 한두 개일 것이다. 하지만 우리는 나머지 스물여덟 개의 시간 조각에서도 그 불행한 기억을 반복해서 떠올리며 스스로를 괴롭힌다. 두 번째 이유는 하나의 뿌리에서 여러 가지가 자라나기 때문이다. 금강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모든 현상은 연기로 이루어져 있다. 즉, 모든 일은 홀로 일어나지 않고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뜻이다. 불행도 마찬가지다. 겉으로는 서로 다른 문제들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하나의 뿌리에서 자라난 가지들인 경우가 많다. 예를 들어 건강이 안 좋아지며 일에 집중하기 어려워지고 일의 능률이 떨어지면 수입이 줄어들고 경제적 어려움이 생기면 가족 관계에 스트레스가 생긴다. 이때 우리는 건강 문제, 직장 문제, 경제 문제, 가정 문제가 동시에 왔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건강이라는 하나의 뿌리에서 나온 연쇄 반응일 뿐이다. 반야심경에서 말하는 색즉시공, 공즉시색의 지혜로 보면 개별적으로 보이는 현상들도 실제로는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 문제의 뿌리를 찾아서 그것을 해결하면 가지들도 자연스럽게 해결된다. 유마경에서 한 재가보살이 물었다. 세존이시여, 왜 문제들은 한꺼번에 몰려올까요? 나는 이렇게 답했다. 물이 흐르듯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다. 강물에 돌 하나를 던지면 파문이 사방으로 퍼지는 것과 같다. 세 번째 이유는 우리의 업이 때가 되어 함께 익어가기 때문이다. 법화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선악의 업은 반드시 그 과보를 가져온다. 우리가 과거에 지은 여러 업들이 때가 되며 동시에 익어서 나타나는 경우가 있다. 이것을 농사에 비유해보자. 봄에 여러 종류의 씨앗을 심으면 가을에는 여러 종류의 열매가 동시에 익는다.
업도 마찬가지다. 과거에 지은 여러 업들이 동시에 익는 시기가 있을 수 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나쁜 업만 익는 것이 아니라는 점이다. 좋은 업도 함께 익고 있다. 다만 우리가 고통에 집중하고 있어서 그 좋은 것들을 보지 못하고 있을 뿐이다. 사십이장경에서 말하듯이 밤이 가장 깊을 때 새벽이 가장 가깝다. 시련이 몰아칠 때는 오히려 전환점이 가까워졌다는 신호일 수 있다. 내가 깨달음을 얻기 직전에도 마라 악마의 온갖 유혹과 시험이 몰려왔다. 그때는 왜 이 모든 것이 한꺼번에 올까 라고 생각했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그것이 깨달음으로 가는 마지막 관문이었다는 것을 안다. 네 번째 이유는 마음의 저항이 더 많은 고통을 불러오기 때문이다. 아함경에서 내가 말했듯이 고통은 피할 수 없지만 괴로움은 선택이다. 고통 자체는 인생의 일부이지만 그 고통에 저항하고 거부할 때 괴로움이 배가 된다. 첫 번째 불행이 왔을 때 우리는 왜 나에게 이런 일이 라며 저항한다. 그 저항하는 마음이 긴장을 만들고 그 긴장이 더 많은 문제를 불러온다. 마치 물살에 휩쓸릴 때 물살을 거스르면 더 위험해지는 것과 같다. 예를 들어 실직을 당했을 때 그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분노하고 원망하면 그 부정적인 에너지가 면접에서도 드러나고 인간관계에서도 문제를 일으키고 건강에도 악영향을 준다. 그러면 취업은 더 어려워지고 관계는 더 나빠지고 건강도 더 악화된다. 하지만 현실을 받아들이고 이것도 지나갈 것이다 라는 마음으로 대하면 새로운 기회를 발견할 수 있고 사람들의 도움도 받을 수 있고 건강도 유지할 수 있다. 숫타니파타에서 내가 말했듯이 강물은 바위를 피해 흐르지 않는다. 바위를 안고 흘러간다. 인생의 고난도 마찬가지다. 피하려 하지 말고 안고 가라. 그러면 길이 보인다. 다섯 번째 이유는 성장의 시기가 왔기 때문이다. 유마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연꽃은 진흙에서 피어야 가장 아름답다. 때로는 불행이 연달아 오는 것이 우리가 한 단계 성장할 시기가 되었다는 신호일 수 있다. 나비가 번데기에서 나올 때를 생각해보라. 번데기 안에서 나비는 온갖 고통을 겪는다. 기존의 애벌레 형태가 완전히 해체되면서 새로운 형태로 재구성되는 과정이기 때문이다. 만약 번데기가 말할 수 있다면 왜 이런 고통들이 동시에 올까? 라고 할 것이다. 하지만 그 과정이 끝나면 아름다운 나비가 탄생한다. 인간의 성장도 마찬가지다. 기존의 생각, 습관, 삶의 방식이 더 이상 우리에게 맞지 않을 때 우주는 우리에게 변화의 신호를 보낸다. 그것이 바로 연속되는 시련이다. 무코리타의 지혜로 보면 사십팔 분마다 우리는 새롭게 태어날 기회가 있다. 고통의 사십팔 분을 견디고 나면 다음 사십팔 분은 새로운 가능성으로 가득 찰 수 있다. 금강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과거 신불 가득, 현재 신불 가득, 미래 신불 가득. 과거의 나도, 현재의 나도, 미래의 나도 고정된 것이 아니다. 매 순간 새롭게 창조될 수 있다. 여섯 번째 이유는 집중력이 분산되어 문제 해결이 지연되기 때문이다. 반야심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일심전념할 때 모든 장애가 사라진다. 하지만 여러 문제가 동시에 올 때 우리는 마음이 분산되어 어느 것 하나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 예를 들어 A 문제가 생겼는데 그것을 해결하기 전에 B 문제가 생기고 B 문제를 해결하기 전에 C 문제가 생긴다면 우리는 A, B, C를 번갈아가며 걱정하느라 정작 어느 것도 완전히 해결하지 못한다. 그러면 작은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아서 더 큰 문제로 발전한다. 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다르게 행동한다. 법구경에서 말하듯이 한 가지씩 차근차근 해결하라. 급할수록 천천히 가라. 가장 중요하고 시급한 문제 하나를 정하고 그것에 모든 에너지를 집중한다. 다른 문제들은 일시적으로 내려놓는다.
그렇게 하나씩 해결해 나가면 연쇄적으로 다른 문제들도 해결되는 경우가 많다. 일곱 번째 이유는 우주의 청소 시간이기 때문이다. 사십이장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때로는 큰 청소를 해야 새로운 것이 들어올 자리가 생긴다. 불행이 연달아 올 때는 우주가 우리 삶을 대청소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다. 우리에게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 관계, 습관, 생각, 환경들을 정리해주고 있는 것이다. 마치 봄맞이 대청소를 할 때 온 집안이 어수선해지지만 그 과정이 끝나면 깨끗하고 상쾌한 공간이 되는 것처럼 말이다. 내가 왕궁을 떠날 때도 그랬다. 지위, 재산, 편안함, 가족까지 모든 것을 동시에 잃는 것 같았다. 그때는 왜 이 모든 것을 한꺼번에 잃어야 하는가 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을 비워야만 진정한 깨달음을 위한 공간이 생겼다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되었다. 유마경에서 말하듯이 비워야 채워진다, 잃어야 얻는다. 지금 그대가 잃고 있는 것들은 더 소중한 것을 얻기 위한 준비 과정일 수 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여기까지 들은 그대들은 이런 생각을 할 것이다. 이유는 알겠는데 그럼 어떻게 이겨내야 하나요? 지금부터 불행의 연속을 지혜롭게 견뎌내는 방법을 알려주겠다. 첫째, 하루를 사십팔 분씩 나누어 살아라. 무코리타의 지혜를 실생활에 적용해보라. 하루 전체를 보면 너무 버겁지만 사십팔 분씩 나누어 보면 견딜 만하다. 지금 이 사십팔 분만 견디자. 다음 사십팔 분은 또 다른 가능성이다 라고 생각하라. 아함경에서 말하듯이 현재 순간에 집중하라. 과거는 이미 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지금 이 순간, 이 사십팔 분만 충실히 살면 된다. 둘째, 감사할 것 하나를 찾아라. 법구경에서 내가 말했듯이 감사하는 마음은 모든 고통을 치유한다.
아무리 힘든 상황에서도 감사할 것 하나는 있다. 숨을 쉴 수 있다는 것, 따뜻한 집이 있다는 것, 걱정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 작은 것이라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마음의 초점이 부족한 것에서 풍부한 것으로 바뀐다. 그러면 더 많은 좋은 것들이 눈에 들어온다. 셋째, 문제의 우선순위를 정하라. 숫타니파타에서 말하듯이 지혜로운 자는 중요한 것과 급한 것을 구분한다. 모든 문제를 동시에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가장 중요하고 시급한 것부터 차례로 해결하라. 나머지 문제들은 지금은 아니야, 나중에 할 거야 라고 마음속으로 말하고 내려놓아라. 그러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진다. 넷째, 도움을 요청하라. 금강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모든 존재는 연결되어 있다. 혼자 모든 것을 감당하려고 하지 말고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라. 가족, 친구, 동료, 심지어 전문가의 도움도 받을 수 있다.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약함이 아니라 지혜다. 강한 사람일수록 언제 도움이 필요한지를 안다. 다섯째, 이것도 지나갈 것이라고 기억하라. 반야심경에서 말하는 무상무장의 진리를 기억하라. 모든 것은 변한다. 좋은 것도 나쁜 것도 영원하지 않다. 지금의 고통스러운 상황도 반드시 변할 것이다. 이것도 지나갈 것이다 라는 말을 마음속으로 반복하라. 이 말 하나만으로도 큰 위로를 받을 수 있다. 여섯째, 성장의 기회로 받아들여라. 유마경에서 말하듯이 시련은 성장의 양식이다. 지금의 어려움을 통해 무엇을 배울 수 있는지 생각해보라. 더 강해지고, 더 지혜로워지고, 더 자비로워질 수 있는 기회로 바라보라. 고통을 통해 우리는 다른 사람의 고통을 이해할 수 있게 되고 진정한 연민을 배울 수 있다. 일곱째, 작은 기쁨을 만들어라. 법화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작은 기쁨이 큰 행복을 만든다. 큰 문제들을 해결하는 동안에도 작은 기쁨들을 의식적으로 만들어라. 따뜻한 차 한 잔, 좋아하는 음악 한 곡, 산책 한 바퀴, 친한 사람과의 짧은 통화. 이런 작은 기쁨들이 우리에게 계속 살아갈 힘을 준다. 마지막으로 폭풍 속에서도 피는 연꽃처럼 그대들이여, 기억하라. 불행이 연달아 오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은 착각일 때가 많다. 우리의 마음이 고통에 집중되어 있어서 그렇게 느끼는 것이다. 하지만 설령 정말로 여러 시련이 동시에 왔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반드시 이유가 있다. 때로는 성장을 위해서, 때로는 정화를 위해서, 때로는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 말이다. 사십이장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진흙 속에서 피는 연꽃이 가장 아름답다. 그대의 고통도 그대를 더 아름다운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이다. 더 강하고, 더 지혜롭고, 더 자비로운 사람으로 말이다. 무코리타의 지혜를 기억하라. 아무리 긴 터널도 사십팔 분씩 나누어 가면 통과할 수 있다. 아무리 높은 산도 한 걸음씩 걸으면 오를 수 있다. 지금 이 순간, 이 자리에서 숨을 쉬고 있는 그대는 이미 승자다. 어제를 이겨낸 승자이고, 오늘을 살아가는 용사이고, 내일을 맞이할 희망이다. 법구경의 마지막 말씀으로 오늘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다. 천 번 넘어져도 천한 번 일어서는 자가 진정한 승자다. 그대도 그런 승자가 되기를, 그대의 앞길에 평화와 행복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기원한다.